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인 올해는 광복절의 감회가 더욱 각별합니다. 최근 러시아의 연해주에 다녀왔습니다. 중국 상해와 더불어 항일 독립운동의 중심지였던 연해주의 블라디보스토크와 우수리스크를 방문했는데, 저는 이상설 유허비에 한참 머무르며 헌화를 했습니다. 이상설 선생은 러시아 연해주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로 국외 민족교육운동의 효시인 서전서숙을 세웠습니다. 인간 이상설은 천재였습니다. 여섯, 일곱 살 때 멍석에 많은 양의 대추를 펼쳐놓고 몇 개나 되는지 세어보라고 했는데 이상설은 놀기만 했습니다. 저녁 때가 되어서야 상자 모양 용기를 이용해 간편하게 개수를 계산했다고 하는데요. 한 용기에 몇 개의 대추가 들어가는지 세고 전체 대추가 용기 몇 개에 담기는지 파악해 계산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곱셈 원리를 스스로 터득한 건데, 이상설의 총명한 두뇌와 비상한 기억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고 합니다.
전 어디로 갑니까?
경성.
잘 됐네요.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나 뽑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는 하필 왜 난지 모르겠네. 처녀자식이 없어서 그런가?
제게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 속 인물은 배우 조진웅이 연기한 생계형 독립군 속사포입니다. 마지막에 총에 맞아 죽어가며 이런 명대사를 남기죠. 우리 작전 성공한 거지. 속사포는 신흥무관학교 출신입니다. 신흥무관학교를 세운 이회영 선생과 평생 동지애를 유지한 게 이상설 선생입니다. 이상설은 이회영 등과 합숙하며 수학과 영어, 법학 등 신학문을 공부했는데, 결국 이상설은 조선의 마지막 과거에 급제했고 조선 최고의 교육기관인 성균관 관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이후 이상설은 수리와 산술 신서라는 수학 교과서를 편찬했습니다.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책으로 가르치고 배웠다는데 큰 의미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이상설은 화학, 물리학, 식물학, 법학 등 근대학문을 수용하고 연구해서 책으로 만들었다니 진정한 융합형 인재였던 거죠. 태평성대에 태어났다면 가우스를 능가하는 세계적인 학자가 되었겠지만 조국의 위중한 상황은 그를 투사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오 년 이상설은 굴욕적인 을사늑약 체결을 결사 반대하며 을사오적의 처단을 주장하는 상소를 올리고 관직에서 물러나 자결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 년에는 고종의 특사로 만국평화회의 참석을 위해 헤이그까지 갔지만 일본의 반대로 회의에는 참석하지 못했고 함께 갔던 이준 열사는 자결을 하게 되죠. 평생 독립운동에 헌신한 이상설 선생은 결실을 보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실패가 내 운명일 수는 있어도 내 조국의 운명은 될 수 없으리라. 조국의 독립을 보지 못한 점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일본으로부터의 기술 독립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요즘, 소재와 부품 기술의 원천은 기초과학이고 과학의 뿌리는 수학입니다. 항일 독립운동의 최전선에 섰던 이상설 선생은 기술 독립의 기반이 되는 수학 교과서의 집필자이기도 했기에 이 시점에 이상설 선생의 존재감은 더욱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독립운동가이기도 했고 수학자이기도 했던 이상설 선생님, 사랑합니다.